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정규장이 마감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 전쟁 고조, 원자재 유가 상승, 이러면 아마 수출도 굉장히 큰 타격을 받을 것 같고 원가가 상승돼서 기업들이 대단히 어려움을 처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 금리인상, 테이퍼링 악재, 인플레이션, 뭐 하나 좋아 보이는 게 없네요. 오늘 정말 힘든 장이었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서는 정말 잠깐 방심하면 바로 수익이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정말 신경 써서 매매를 했습니다. 자, 어제 종가 베팅했었던 나래나노텍. 자, 어제 수급 보고 오후에 좋아서 단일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매수해서 아침에 시세가 나와서 미련 없이 던졌습니다. 수익 구간 짧게 가져가야지 길게 보면 또 급락이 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들어가신 분이 있다면 또 오늘 굉장한 손실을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신규주는 항상 럭비공 같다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역시 HMM 공략을 했습니다. 크게 시세를 주지 않았지만 꾸준히 거래량이 들어있어서 매매하기는 수월했습니다. 살짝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이후로 급등, 이후로 급등했고요. 그리고 오후에 저점을 잡아서 다시 매수해서 역시 짧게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는 오늘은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게 가장 주요한 전략이었고, 자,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화장품 역시 어제 클레오를 공략했는데 오늘 움직임이 좀 없었습니다. 오늘 화장품의 대장주는 콜마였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오고 시세가 무너지지 않은 거 확인하고 짧게 단타치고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역시 제가 계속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어, 이틀 보유했다가 오늘 만 팔천칠백 원까지 시세가 나왔는데요. 만 팔천삼백 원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힘이 좋은 걸 봐서는 상승이 앞으로도 이어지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신세계 아이엔씨 액면 분할 십분의 일로 분할한다고 뉴스가 나와서 그래서 급등 나왔는데요. 들어가면 안 됐었는데 손모가지가 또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방정맞을 손모가지. 들어갔으면 조금 기다리고 수익을 좀 내고 빠져나와야 됐는데 정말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중앙에너비스 종가 베팅을 지금 한 상태인데 지수가 무너지면 또 걱정이 또 앞서네요. 또 전쟁이 나야 주식이 오를 텐데 아, 이래저래 걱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